어둠이 짙게 깔린 방안, 천장에는 마른 굴비 한 마리가 위태롭게 매달려 있습니다. 밥상 위 앙상한 손가락이 가리킨 굴비를 아들이 무심코 두 번이나 쳐다보았을까요? 노인의 퀭한 눈빛 속에서 차가운 불호령이 터져 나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인색함을 넘어선 차마 형용할 수 없는 깊은 불안감이 서려 있는 듯하죠. 텅 빈 벽을 응시하는 노인의 불안한 뒷모습에서 우리는 혹시 모를 텅 빈 내일을 두려워하는 우리 시대의 자화상을 엿보는 것만 같습니다. 자린고비라는 이름, 어릴 적엔 그저 우스꽝스럽고 황당한 옛이야기 속 주인공으로 기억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된 지금 우리는 가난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팍팍한 희생, 그리고 불확실한 노후 준비에 대한 고민을 안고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이 노인의 지독한 절약 습관이 과연 단순한 구두쇠의 기행이었을까요? 아니면 혹독한 시절을 살아내며 텅 빈 내일을 두려워했던 한 인간의 처절한 몸부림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의 실마리를 함께 찾아가 보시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울림을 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의 이름은 자린고비, 살아생전 짠돌이의 대명사로 불리며 수많은 전설 같은 일화를 남겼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역시 천장에 매달린 굴비 이야기일 겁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천장에 높이 매달린 굴비를 한 번씩 슬쩍 쳐다본 후 밥을 한술 뜨고 다시 굴비를 응시한 후 또 밥을 먹었다는 기상천외한 이야기 말이죠. 굴비 냄새를 맡고 그 형상만으로 밥을 먹었다는 그의 절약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어느 날 어린 아들이 굴비를 무심코 두 번이나 쳐다보자 노발대발하며 불호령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놈, 굴비를 그렇게 두 번씩이나 쳐다보면 금방 닳아 없어진다. 아버지는 아들의 숟가락을 빼앗으며 호통을 쳤다고 하죠. 이쯤 되면 그저 웃어 넘기기엔 너무나 극단적이고 심지어 섬뜩하기까지 한 모습입니다. 또 다른 일화도 빼놓을 수 없죠. 무더운 여름날 시원한 바람을 쐬고 싶을 때 우리는 당연히 부채를 찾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자린고비는 달랐습니다. 그는 부채를 직접 흔들어 바람을 일으키는 대신 자신의 고개를 좌우로 힘껏 흔들어 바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부채를 자주 사용하면 부채가 닳아 없어져 버릴까봐 그랬다는군요. 듣는 순간 황당함에 실소가 터져 나오지 않습니까? 그의 절약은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합리의 선을 아득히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그의 행동들만 보면 그는 정말 지독한 구두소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처럼 비춰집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조롱하고 비난하며 혀를 내둘렀을 테죠. 그의 기행은 끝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집 장독대에서 또다시 상식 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간장이 가득 담긴 장아찌 단지 위에 파리 한 마리가 잠시 앉았다가 날아가는 것을 본 자린고비는 순간 눈을 부릅떴습니다. 파리가 단지 속 귀한 간장을 조금이라도 빨아먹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는 몽둥이를 들고 그 파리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 노인이 또 무슨 짓을 하나 싶어 어이없다는 듯 그를 바라보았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수십 리기를 기어이 쫓아가 파리가 어느 주막집 처마 밑에 앉는 것을 발견한 자린고비는 과연 무엇을 하려 했을까요? 그의 기이한 행동은 계속 이어집니다. 수십 리를 쫓아간 파리는 한 주막집 처마 밑에 앉아 잠시 쉬고 있었죠. 그 모습을 발견한 자린고비는 기다렸다는 듯 몽둥이를 휘둘러 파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주위의 시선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파리다리에 묻었을지도 모를 간장 한 방울을 혀로 핥아먹는 기이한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죠. 저 노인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정말 지독한 구두소외를 넘어 정신이 온전치 못한 것은 아닐까? 수군거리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는 그렇게 마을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 속에서 한낱 우스갯거리로 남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마을에 큰 흉년이 닥치자 자린고비를 향한 시선은 놀라운 반전과 함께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매서운 추위와 굶주림이 온 마을을 덮쳤을 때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겨우 버텨내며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었죠. 먹을 것이 없어 풀뿌리와 나무껍질로 연명하고 어린아이들은 배를 움켜쥐고 울음을 터뜨리는 절망적인 풍경이 이어졌습니다. 누구도 희망을 이야기할 수 없는 참담한 시기였습니다. 바로 그때 모두가 혀를 내두르며 비난했던 자린고비가 조용히 자신의 곡간문을 열었습니다. 오랫동안 굳게 닫혀있던 그 곡간에는 놀랍게도 쌀가마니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자린고비는 그 쌀을 아낌없이 동네 사람들에게 퍼주기 시작했습니다.
굶주림에 지쳐 쓰러져가는 이웃들에게 그는 마치 한 줄기 빛과 같았죠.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멍하니 그 모습을 바라보았지만 이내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리며 쌀을 받아 들었습니다. 그들은 그제야 깨달았을 겁니다. 자린고비의 지독한 절약이 단순히 자신만을 위한 탐욕이 아니었음을 말이죠. 그의 굴비와 부채질, 파리 다리에 간장 한 방울까지 아끼던 모든 행동은 바로 이런 끔찍한 날들을 대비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던 것입니다. 그의 절약은 자신에게는 한없이 인색했지만 주변 이웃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운 마음의 표현이었던 셈이죠. 어쩌면 그는 가난이 얼마나 무서운지, 굶주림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미래의 위기에 대비하고 이웃을 지키기 위해 그렇게 필사적으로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자린고비의 이야기는 단순한 구두쇠의 일화가 아니라 가난이라는 이름의 깊은 트라우마가 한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 트라우마가 어떻게 숭고한 이웃 사랑으로 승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슴 아픈 기록처럼 다가옵니다. 그의 행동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과거 보릿고개나 전쟁 같은 참혹한 시대를 온몸으로 겪어내며 자식들에게는 절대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더 나아가 공동체의 삶을 지켜내겠다는 필사적인 생존의 몸부림이었을 겁니다. 마치 우리 시대의 30, 50세대 부모들이 노후 파산의 불안감에 시달리고 자식들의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도 끊임없이 미래를 걱정하는 모습과도 겹쳐지지 않나요? 그들의 마음속에도 보이지 않는 걱정의 굴비 한 마리가 천장에 매달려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굴비는 어쩌면 자린고비의 것과 똑같이 텅 빈 내일을 두려워하는 인간 본연의 불안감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텅 빈 내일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것은 어쩌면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이라면 누구나 품는 본능적인 불안감일지도 모릅니다. 자린고비에게는 그 불안감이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를 넘어 삶의 존엄성마저 앗아갈 수 있는 가난의 공포로 각인되었을 겁니다. 그가 겪어온 시절은 어땠을까요? 먹을 것이 없어 보릿고개를 넘기기 위해 풀뿌리라도 캐 먹어야 했던 혹독한 굶주림, 전쟁의 포화 속에서 삶의 터전과 가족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절망감, 이런 끔찍한 경험들이 그의 내면의 깊은 트라우마로 자리 잡았을 겁니다. 그래서 자린고비의 절약은 단순한 구두소의 행태가 아니었죠. 그것은 다시는 그런 비참한 상황을 겪지 않겠다는, 자식들에게는 절대 가난의 고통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처절한 다짐이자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을 겁니다. 마치 맹수가 새끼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먹이를 모으듯 그는 가족과 공동체를 지켜내기 위해 자신에게는 한없이 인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그의 마음은 오늘날 우리 30, 20세대 부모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있지 않나요? 치솟는 물가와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은퇴 후의 삶은 물론 자녀들의 교육과 미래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막중한 부담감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혹시라도 노후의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혹은 예상치 못한 위기에 가족들이 흔들릴까 노심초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린고비가 천장에 굴비를 매달고 허리띠를 졸라맸던 것처럼 우리 시대의 부모님들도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걱정에 굴비를 매달고 계신 건 아닐까요? 자식들에게 더 나은 삶을 물려주기 위해, 또 혹독한 현실 속에서 가족의 울타리를 지켜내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가는 모습에서 우리는 시대를 초월한 부모의 사랑과 책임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자신을 아끼고 희생하며 살아가는 삶은 때때로 고단하고 외롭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나를 위한 작은 사치조차 허락하지 못하는 현실에 서글픔을 느끼거나 끝없이 펼쳐진 미래의 불확실성에 지쳐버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자린고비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또 다른 메시지는 바로 비움과 채움의 미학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인색하게 비워냈던 자린고비의 곳간은 결국 흉년이라는 모두의 위기 앞에서 아낌없이 채워지는 사랑의 공간으로 변모했습니다. 그의 절약은 결코 이기적인 축적이 아니었죠. 오히려 어디에 쓸 것인가라는 현명한 지혜를 바탕으로 한 미래를 위한 숭고한 준비였던 겁니다. 마치 텅 빈 항아리에 물을 채워 언젠가 목마른 이들에게 나눠주려 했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닐까요? 가족을 위해 혹은 동료와 이웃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비워내고 계실 겁니다. 때로는 스스로에게 인색해지면서까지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이 바로 진정한 채움의 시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의 고단한 희생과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비움 덕분에 가족의 웃음소리가 커지고 동료의 어깨가 가벼워지고 이웃의 삶이 따뜻해지는 소중한 가치들이 채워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이제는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위로의 손길을 건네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당신의 노력은 이미 많은 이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당신의 희생은 이미 주변을 살리는 숭고한 가치로 빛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당신의 희생은 이미 주변을 살리는 숭고한 가치로 빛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는 아직도 텅 빈 곳간을 두려워하며 천장에 굴비 한 마리를 매달아 놓고 애써 바라보던 자린고비의 모습이 어렴풋이 자리 잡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옛이야기 속 우스꽝스러운 구두쇠의 할아버지로만 치부했던 자린고비의 삶이 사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선사하는 거울과도 같다는 것을 이제는 어렴풋이 느끼셨을 겁니다. 가난이라는 혹독한 그림자를 두려워하며 자식들에게는 결코 그 굶주림을 물려주지 않으려 했던 우리 시대의 수많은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가족의 행복과 안녕을 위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기꺼이 비워냈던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자린고비의 또 다른 얼굴 아닐까요? 끝없이 치솟는 물가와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노후 파산이라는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리며 한 푼이라도 더 아끼고 모으려 애쓰는 현대인들의 모습 역시 어쩌면 수백 년 전 자린고비가 느꼈을 고뇌와 생존의 몸부림에 고스란히 맞닿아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자린고비 설화는 단순히 구두쇠를 비웃는 해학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안에 깊은 불안과 숭고한 사랑, 그리고 헌신적인 희생이라는 복잡다단한 감정들을 고스란히 비춰주는 소중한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 이제는 그동안 어깨를 짓눌렀던 무거운 마음의 짐, 즉 걱정의 굴비를 잠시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위로의 손길을 건네줄 때가 아닐까요? 당신의 땀과 노력은 이미 많은 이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지대한 역할을 해왔고 그 숭고한 희생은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따스한 빛이 되어 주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보았으니까요.
자린고비 할아버지가 마침내 굳게 닫았던 곳간문을 활짝 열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모으는 것만큼이나 어디에 어떻게 쓸 것인가를 아는 현명한 지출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한 진정한 차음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할 시점인 듯합니다. 물론 여전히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감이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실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이루었고, 충분히 많은 사랑을 베풀었으며, 충분히 많은 소중한 가치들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는 잠시 숨을 고르고 멈춰서서 그동안 자신에게 너무나 인색했던 시간을 보듬어주고 오직 당신만을 위한 소중한 꿈을 향해 용기 있는 발걸음을 내디뎌 보는 건 어떠실까요? 만약 당신에게 단 한 번의 특별한 기회가 주어진다면 평생을 바쳐 가족과 이웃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해온 당신이 정말로 마음속 깊이 바라고 하고 싶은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혹은 오직 당신 자신만을 위한 마지막 꿈이 있다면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어떤 현명한 지출을 감행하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그 꿈은 그리 거창하거나 화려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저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좋아하는 시집을 읽는 평화롭고 한가로운 오후일 수도 있고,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어린 시절의 취미를 다시 시작하는 작은 용기일 수도 있겠지요. 낡은 카메라를 들고 아름다운 풍경을 찾아 떠나는 여행일 수도 있고요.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바로 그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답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한 진정한 가치와 행복을 추구하는 현명한 선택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마지막 꿈을 향한 여정. 다음 시간에도 변함없이 저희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